개띠 선생님들 환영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천구백오십팔 년생 개띠분들의 양력 팔월 운세에 대해 알아볼게요. 양력 생일을 기준으로 본 운세랍니다. 이번 팔월을 잘 보내셔야 갑진년 하반기가 만사형통합니다. 운은 언제나 내가 만드는 것이지요. 나의 좋은 마음과 긍정적인 생각이 세상에 좋은 기운을 불러 모은답니다. 좋은 마음으로 팔월도 기운 넘치게 잘 살아봅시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먼저 팔월달 전반적인 운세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운의 흐름이 매우 좋은 시기예요. 전체적인 기운이 우호적인 기운을 가지고 진행되는 달이군요. 원만한 흐름이니 무리한 욕심으로 운을 낭비하는 일이 없어야 한답니다. 어디에서든 나를 알아주는 일을 만나게 됩니다. 자신의 역량이 강화되는 때이니 자부심이 생기며 의욕이 넘치게 될 것입니다. 좋지 않은 일이 생긴다 해도 자신의 능력으로 처리가 가능하니 오히려 복이 되어 돌아오기도 해요. 자신에 대한 믿음이 분명해야 합니다. 두려움보다는 적극적인 자세로 매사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활용하기에 충분한 가치가 있는 달입니다. 주변과의 인간관계나 상호교류가 원만하여 자신의 입지가 또한 강해지는 시기입니다. 인정을 받고 칭찬을 많이 듣게 될 것이니 남에게 좋은 조언을 해주거나 자신과 타인에게 동시에 득이 되는 일이 발생할 것입니다. 신뢰를 기반으로 하는 만남보다는 즐거운 만남을 갖게 되는 시기예요. 매사가 즐거운 시기이니 기존의 연인들은 좋은 추억거리가 생길 것이며 새롭게 인연을 구하는 경우라면 여러 사람이 함께 만나는 과정에서 생기게 될 것입니다. 애정은 즐거움이 따르는 달이지요. 금전에 대한 운용 감각이 나쁘지 않은 달입니다. 무리하지만 않는다면 수익을 올리기에는 충분한 흐름이에요. 한 번의 수익보다는 안정적인 수익을 도모해야 합니다. 꾸준하고 안정적인 재물과 관련이 있는 달이니 소득과 관련하여 좋은 일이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일적인 부분이나 개인적인 활동의 영역에 있어서는 성과가 매우 좋은 달입니다. 업무적으로는 영역을 넓혀야 하는 달에 해당합니다. 새로운 사람도 많이 만나게 되는 달이며 활동성이 큰 달입니다. 좋은 인연이 들어 나를 돕는 기운이 있습니다.
기다리는 소식이 있다면 좋은 소식을 기대해도 됩니다. 나를 찾는 이가 많아지는 달이며 웃사람과의 관계가 좋은 달입니다. 책임 소재가 명확해지며 지위와 명성을 얻게 되는 달입니다. 주변이 나를 알아주는 시기이니 중요한 임무가 주어질 것입니다. 이루어낸 결과가 있다면 포상이 있을 것이며 외부로 나의 이름이 알려질 수 있는 좋은 기회의 달이지요. 전체적인 흐름은 부족함이 없습니다. 세부 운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려는 노력이 어느 때보다 필요한 시기입니다. 재물운 시작하겠습니다. 금전의 흐름도 좋고 직접 자금을 운용하는 분들은 수익도 기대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운의 흐름이 비교적 좋은 때이지요. 현실적인 판단이 잘 되는 시기이니 무모하거나 횡재성 투자를 통해 일확천금을 바라지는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좋은 운을 역행하여 사용하는 것이니 규모가 다소 작더라도 자신이 직접 주관할 수 있는 정도의 재물을 운용하시기 바랍니다. 좋은 결과가 있을 것입니다. 자신의 것을 반드시 확보해야 합니다. 후 일분쟁의 소지가 없도록 자신의 것을 확실히 만들어 놓아야 할 것이니 수익은 수익대로 보전해야 손실이 없을 것입니다. 애정운 시작하겠습니다. 연인들은 상대에게 큰 감동을 받는 일이 있을 것입니다. 사랑을 강하게 확인하는 일이 되겠군요. 아주 좋은 달입니다. 솔로들은 사랑에 빠지는 달이니 필경 마음에 두는 이성이 있거나 혹은 새롭게 만나는 이성 중 자신의 마음을 사로잡을 인연이 있을 것입니다. 지나고 나면 후회가 될 것이니 편하게 접근하되 분명하게 자신의 생각을 전달해야 한답니다. 망설이면 후회가 큰 인연이니 자신감을 가지고 접근하시기 바랍니다. 사랑을 하게 되니 좋은 달이 될 것입니다. 건강운 시작하겠습니다. 무리를 해도 좋을 정도로 건강의 리듬이 좋은 달은 아니에요. 그러나 평소보다는 회복세나 혹은 피로를 느끼는 강도가 훨씬 덜할 것입니다. 직접적인 신체의 리듬보다는 감성과 일적인 부분의 조화가 적절하게 이루어져 피곤함보다는 편안함을 먼저 느끼게 됩니다. 이런 달은 평소보다 회복의 속도가 빠름으로 술을 마시거나 심한 산행을 하시는 것보다는 가벼운 운동이나 사우나를 통해서 몸을 푸시고 묵은 피로를 씻어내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업은 시작하겠습니다. 활용도가 비교적 높은 달이군요. 부동산의 흐름과 매매에 대한 느낌과 판단이 좋은 시기입니다. 특히 서류나 문서가 관련된 일에서 더욱 좋은 효과가 있는 달입니다.
활동을 많이 하셔야겠군요. 이번 달 중 거래나 매매 혹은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 좋은 날은 칠, 십이, 십사, 십육 일입니다. 또한 운세의 흐름과 무관하게 귀인으로 도움을 받게 되는 날은 오, 십일, 십칠, 이십삼, 이십구 일이네요. 반대로 매매나 계약을 포함하여 중요한 결정은 내려서는 절대 안 되는 날이 있으니 일, 십삼, 이십오, 이, 십일, 이십이, 이십삼 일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비교적 좋은 달에 속합니다. 처방전 시작하겠습니다. 좋은 흐름이네요. 최상은 아니지만 전체적으로 무리가 없는 달입니다. 조금만 경계를 하면 좋을 듯 싶어요. 좋지 않은 기운은 주변에 산재한 오행의 소품들을 가지고도 어느 정도는 상쇄시킬 수 있습니다. 이번 달 특히 조심해야 하는 날을 순서대로 살펴보면 일, 십삼, 이십오 일과 그 다음으로 피해야 하는 날은 이, 십일, 이십이, 이십삼 일입니다. 몸에 항상 수분을 유지해야 해요. 물을 많이 마시거나 잠자리에 물컵을 놓아두는 것도 좋습니다. 아침을 항상 목욕으로 시작하면 아주 좋습니다. 행운의 색상은 초록색, 남색이며 숫자는 사, 팔을 참고하세요. 마음가짐 시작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선생님들, 어느덧 무더운 여름의 중심인 팔월에 접어들었네요. 매 순간 힘들고 지치더라도 희망을 잃지 않고 앞으로 나아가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긍정적인 생각과 좋은 마음은 세상에 좋은 기운을 불러오고 더 나은 내일을 만들어 줄 거예요. 작은 변화와 새로운 깨달음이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합니다. 매일 아침, 오늘 하루가 어떤 기쁨과 성장을 선물할지 기대하며 시작해보세요. 때론 예상치 못한 어려움이 찾아오더라도 그것을 극복해 나가는 선생님의 모습이 더 강해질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선생님 자신입니다. 건강한 체력에서 긍정적인 마음이 시작되니 매일 제철 음식을 잘 챙겨 먹고 가벼운 운동으로 체력을 길러보세요. 자신을 사랑하고 스스로를 격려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자신을 소중히 여기고 사랑하는 마음이 가족들과 주변 사람들에게도 전해질 것입니다. 항상 희망을 가지고 살아가세요. 선생님의 꿈과 목표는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 긍정적인 마음과 행동이 자신의 운명을 결정짓고 행운을 불러올 것입니다. 팔월도 선생님들의 긍정적인 에너지로 가득 채워지길 바랍니다. 늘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선생님들의 팔월이 빛나는 성공과 행복으로 가득하길 기원합니다.
함께 힘내서 팔월도 잘 살아가 봅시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기운 넘치는 하루 보내세요.